오늘의 퍼즐은 바로 이 퍼즐입니다. 안녕하세요, 퍼즐러갱입니다. 오늘은 열기 퍼즐입니다. 아주 단순한 심플한 그런 열기 퍼즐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열기 퍼즐입니다만 서랍입니다. 서랍이 잠겨져 있습니다. 열리지가 않습니다. 물론 무지하게 센 힘을 가하면 잡아당길 수는 있겠죠. 그러나 나무 퍼즐의 속성상 무리한 힘을 가하면 퍼즐이 망가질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퍼즐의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윗부분입니다. 윗부분에 좀 손때가 탔습니다만 나무 모양의 어떤 그 홈이 파인 부분이 있고요. 그 안에 좀 손때가 묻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입니다. 서랍이 있지만 열리지가 않고요. 달랑달랑 거리고 있습니다. 아랫부분입니다. 뒷부분이고요. 옆부분입니다. 이쪽도 옆부분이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무리 이걸 열심히 좀 정교하지 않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만 아무리 어디를 찾아보아도 움직이거나 밀어도 좀 이 퍼즐을, 이 서랍을 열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달랑달랑 거리니까 더욱더 속만 애타게 지금 마음만 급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흔들어 봐야 될지. 흔들어 보니까 뭔가 지금 반응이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 퍼즐의 묘미는 우연에 기초한 이런 의외의 기쁨을 주는 퍼즐이었습니다. 이렇게 흔들었을 때는 발생하지 않는데 이렇게 흔드니까 색깔이 아까 이 약간의 황토색이었던, 연한 황토색이었던 부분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슨 현상이 발생할 것일까요? 이렇게 했을 때는 원위치 된 거고요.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흔들어보고 돌려보고 때려보고 해야 되지만 이 퍼즐의 경우에는 좌우로 흔들어 보는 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했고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손때가 묻은 이유 중에 하나는 손으로 밀어서 이게 움직이기 때문이죠. 지금 조금씩 미는데 색이 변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다시 원위치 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색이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살살 밀었습니다. 물론 우연히 이렇게 하면은 쉽게 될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누구라도 다 손가락을 넣어 가지고 움직여 볼 것입니다. 그래서 이 퍼즐은 아주 단순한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면, 즉 최초 이 상태가 아니라 이 상태로 바꾸고 나면은 서랍이 아주 스무스하게 열리는 그런 열기 퍼즐, 아주 단순한, 그냥 단순한 재미 요소만을 갖춘 그런 퍼즐이었습니다. 엄청난 어려운 퍼즐이라기보다는 그저 한순간 웃고자 하는 심플한 그런 열기 퍼즐이었습니다. 친구에게 여기다가 선물할 조그만한 물건을 넣고 딱 한 뒤에 전달을 하면 그 친구가 짜증이 나지 않을 정도의 순간에 아마 이 서랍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너무 어려운 열기 퍼즐이라고 하면은 이 퍼즐을 아무리 안에 그 퍼즐 속에 귀중한, 중요한, 의미 있는 그런 보석이 들었다 할지라도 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면 짜증을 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퍼즐은 굉장히 심플하기 때문에 대부분 누구라도 한 번쯤은 이렇게 시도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한, 그러면서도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이런 퍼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퍼즐 이렇게 하면은 안 열리고 이쪽으로 해야만이 딱 열리는, 그러면서도 또 소리가 딱딱딱 지금 나는 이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게 ASMR 비슷하게 굉장히 즐겁습니다. 들을 때 굉장한 그 청량감을 주는 그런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퍼즐을 여는, 그렇다고 해서 이 서랍이 다 열리지는 않습니다. 항상 이 퍼즐과 같이 다닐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장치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친구에게 전달을 하면, 부모님께, 자녀에게 선물을 준다고 하면 굉장히 즐겁게 이 퍼즐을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물론 선물도 좋아할 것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심플한 단순한 퍼즐, 그래서 굉장히 그 멋있는 목재로 만든 것도 아닙니다. 일종의 이런 그 판을 뭐라고 그러죠? MDF라고 하든가 아니면 합판이라고 그러든가 아주 값싼 심플한 그런 재료를 이용한 것도 그런 이유에서죠. 많이 만들어서 단순하게 많은 사람들한테 소소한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아마 대량 생산을 한 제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술적인 차원에까지의 어떤 경지의 그런 퍼즐은 아니고요. 대량 생산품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열기 퍼즐, 새로운 내용으로서 신기했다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또 새로운 퍼즐로 찾아뵐 때까지 오늘도 해피 퍼즐링!